안녕하세요. 이은아박사의 치매를 부탁해 신경과전문의 이은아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볼 치매예방 100년 뇌 운동은요, 바로 광대활 마사지입니다. 우리가 보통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서 사실은 얼굴의 표정도 이제 많이 좀 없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또 제가 이제 신경과 전문의니까 많이 보는 환자분들 중에 이제 파킨슨 환자분들이 있으신데, 파킨슨 환자분을 볼 때 우리가 제일 먼저 보는 게 뭐냐면 얼굴 표정이거든요. 그래서 얼굴 표정이 우리가 이제 뇌신경계 질환, 또 특히 치매에 걸렸을 때도 얼굴 표정이 좀 변하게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평소에 이 얼굴 표정 관리와 그 다음에 이 광대활이라는 그런 부위에 이렇게 보면 근육들이 얼굴에 근육이 좀 이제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이제 매일 마사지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얼굴 표정 관리도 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음식을 씹을 때도 사실은 이런 이 우리가 광대활이라고 하는 이 뼈에 붙어 있는 근육들이 잘 움직여야 음식도 잘 씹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얼굴 표정 관리라든지 이런 광대활 운동을 거의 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침마다 일어나서 손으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손이 살금살금 걷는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요 톡 빚어나온 광대뼈를 이렇게 손으로 두 번째 손가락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만져줍니다. 일단 뼈를, 광대활을 만져주시고요. 그래서 아니면 여러분들이 이 얼굴에 피아노를 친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손으로 이렇게 자극을 좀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왕이면 뇌를 위한 백년뇌 치매예방 백년뇌 운동이니까 요 손가락으로 광대활 근처를 하나씩 눌러주면서 여러분들이 오늘 날짜를 외워본다든지 숫자를 외워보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한번 해볼까요? 1, 2, 3, 4, 5, 6, 7, 8, 9, 10 이렇게 이제 숫자를 외워본다든지 2022년 4월 7일 이렇게 이제 날짜를 한번 외워본다든지, 아니면 이제 우리 딸 생일 98년 7월 27일 이렇게 이제 외워본다든지 이러면서 약간 이 광대활에 손가락으로 이렇게 조금씩 이제 워밍업을 시켜줍니다. 그 다음에는 손가락을 4개를 이렇게 딱 모아서 이제 눌러주는 거죠. 이렇게 지그시 눌러줍니다. 그래서 치매예방 100년 뇌 운동은요, 속으로 생각하는 것보다는 바깥으로 말을 표현하는 게 훨씬 더 뇌를 깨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손으로 이 광대활을 눌러주면서 1, 2, 3, 4, 5, 6, 7, 8, 9, 10. 그 다음에 옆으로 눌러주면서 10, 9, 8, 7, 6, 5, 4, 3, 2, 1 이렇게. 그 다음에 조금 익숙해지시면 그 다음에 이렇게 이 광대활을 돌려주는 거죠. 우리가 계란을 이렇게 마사지하는 것처럼 돌리면서 이렇게 근육을 이제 풀어줍니다. 이럴 때는 여러분들이 노래를 좀 하셔도 됩니다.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꽃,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이러면서 앞으로 이렇게 한 5번, 뒤로 5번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 광대활을 이렇게 마사지를 하고 근육을 좀 이완시키면 여러분들이 얼굴에 근육이 경직이 되어 있던 게 좀 이제 펴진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 수가 있고요. 이 광대활 뼈의 퇴행성 변화 같은 것들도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광대활 마사지를 하면 한번 여러분들 해보시면 약간 머리가 맑아진다라는 느낌을 가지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광대활 주위에 붙어있는 이제 근육이나 이런 부분들이 이 머리의 근육들, 혈관들과 연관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혈액순환이 되면서 약간 이제 뇌를 좀 깨우는, 그래서 머리가 맑아진다 이런 느낌도 여러분들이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광대활 마사지 하면서 동시에 숫자를 바로 외워보고 거꾸로 외워보고 그 다음에 노래를 하고 하는 것들은 기억력이라든지 언어 기능을 좀 활성화시킬 수 있는 치매 예방 방법입니다.